삼월 십삼일 목요일 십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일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서울 경마공원 현재 경주로 함수율 팔 퍼센트, 양호주로 상태입니다. 신마와 심사 지정마, 휴양마들이 함께 달립니다. 초반 안쪽에서 앞서 달리는 일 번 럭키 에이원, 사백오십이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세 살짜리 암말, 한센과 이니시에이트의 자마입니다. 외곽에서 이 위권으로 따라붙는 칠 번마 걸작스타, 다섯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십이월 경주 폐출혈이 발생한 국산 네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외곽에서 삼 위권으로 따라붙는 구 번마 플라잉 콩코드, 칠월 데뷔 후 골편 제거술을 하면서 휴양을 다녀온 국산 세 살짜리 수말입니다. 사 위권으로는 외곽의 십 번 엔트로피입니다. 국산 오 등급의 네 살짜리 수말, 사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오 위권으로는 안쪽에 삼 번 영동신화입니다. 삼 등급 정우포에버의 모계 형제마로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 사백팔십일 킬로그램의 체중입니다. 일 번 럭키 에이원 앞서고 이 위로는 구 번 플라잉 콩코드, 삼 위로는 외곽의 십 번 엔트로피와 안쪽에 삼 번 영동신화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